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자, 오늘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육 주차가 시작되었고요. 어, 일단은 서고 다섯 판부터 가보도록 할게요. 서고 다섯 판. 아이고, 무의식적으로 버프 틀었네. 서고 다섯 판 갔다가 그 다음에 오늘은 음... 아, 장비를 좀 바꿀까요? 음, 장비를 좀 바꿔볼까? 이거 한 건도 있고 해가지고. 근데 어, 내가 다 모았던가? 미지 세트를? 미지 육 세트를 다 모았던가? 뭐 세트 그거 항아리 한번 까보면 되긴 한데, 음, 물론 이제 바꾸는 것도 있고 하니까 일단은 이번이 다섯 번째거든요. 오케이. 자, 일단은 음, 요건 좀 이따가 같이 갈고요. 서고는 끝났고, 어, 음, 음, 음. 일단은 보자. 어, 왼쪽을 바꿔야 되거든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음, 왼쪽을 바꾸는데 지금 보자. 상의 있고 하의 있고 신발 있고 이러면은 팔찌도 있고 요렇게니까 요렇게 네 개 있고, 그 다음에 베이모스 요거 두 개를 바꾸면 돼요. 베이모스 요거 두 개를 음, 바꾸고, 잠깐만, 이거 상태에서 바꿔지나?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어, 바꿔지네요. 음. 오케이. 그럼 바꾸는 걸로 하죠. 레벨 그대로지? 마부랑. 오케이. 빼기. 보자. 보자. 그 다음에 이거 없는 부위가 지금 벨트가 없지? 벨트.
어, 잠깐만. 아, 이거 벨트로 바꾸면 안 되는구나 지금. 일단 이관을 쓰고 그 다음에 벨트로 바꿔야 된다. 음, 이관을 쓰고 벨트로 바꾸고 그 다음에 또 바꿔야 돼. 잠깐만요. 자, 그러니까 지금 상황이 이게 그 벨트가 돼야 되죠. 벨트가 되려면은 일단 신발로 이거를 바꿔야 되고, 그 다음에 요거를 착용해 두고, 그 다음에 요거는 벨트로 바꿔야 돼요. 벨트. 벨트로 바꿨고, 그 다음에 요거를 벨트로 바꾸고, 그 다음에 상의 바꾸고, 아이고, 아이고. 하의 바꾸고, 융합석, 융합석 어디 있어? 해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됐지. 이러면은 미지, 미지하고, 그 다음에 아, 백전도장 이렇게 됐고, 오케이. 이거는 일단은 보류하도록 하죠. 이거 갈아버리고, 벨트. 음. 오케이. 자, 일단 이렇게 바꿨고, 어, 지금 바뀌었습니다. 네. 미지, 미지 육 세트, 그러니까 미지 왼쪽이랑 그 다음에 백전노장 오른쪽 육, 오 이렇게 바꿨습니다. 한번 상던 가가지고 한번 체험을 해볼게요. 오늘은 상던이랑 이면 경계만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속도는 확실히 빨라졌어.
루터님과 최대한 공평한 저 공포는 아마도 이건 감시자들의 징계처럼 보이는군요. 그들이 가진 무기들을 회수해서 사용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확실히 스킬 쿨이 그거네. 이거 특성에서 스킬 쿨 십 퍼센트 좀 찍어줘야겠는데? 음. 속도는 겁나 빠르긴 하다 지금 확실히.
결국 이곳까지 오신 건가요? 시, 이세기. 적의 눈에 화살이 튀어나.
여 감시자의 음모를 저건
지금 무기 저거 떠있는데 일단 보스방까지 끌고 가서 최대한 쓴 다음에 <laughs> 그 뭐야 저거 수리권
귀찮지만 저도 시작부터 의미를
지하는
쓰도록 할게요.
흰색 등등에 접근하여 공격 시 저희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시작해볼까요? 제 날렵한 몸놀림이 보이십니까? 눈치가 빠르시군요. 이 시험도 끝을 가기를. 정말 바깥 세계에서 온
백해의 조화와 약속을 수호하는 딴지기 등장이요. 우무공과 함께 그대들을 막겠소이다. 힘을
딴지기가 등장하여 강력한 공격을 하는 흰색입니다. 그래서 이어지면 저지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우무공과 함께 그대들을
안 죽. 독 데미지에 죽을 것 같았는데 음, 안 죽었었네요.
순순히 잡혀주시지 않으실 것 같. 다시
육. 깎이는 게 랜덤이라.
이미 늦었어요. 경로를 막을 수 없습니다.
점프.
경로에 휘둘리지. 쓰러지세요.
잡았지.
성식.
별일 없었지?
오.
왜 요란한 소란을 피워도
그럼 만나러 가볼까? 공개는 어둠의 날개들을 제대로 조율해 힘든 전투가 되겠어.
안 될라나 이거? 독 데미지에 죽을 것 같은데? 아, 됐다. 오케이. 야, 일 남았다. <laughs> 일 남았네요. 독하게 썼다. 자, 그다음 이면 경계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그리고 눈앞에 이것은 대체 용의무공 어째서? 이건 기억의 다른 이면처럼 보여요. 마치 용의무공이 만들어낸 듯한
아이고,
뭔가가 다른 이면으로.
밑으로가 안 눌러졌나벼.
보여주시죠. 당신이 가진 힘.
지금이요. 클라리스의 마법들을 이용해 한기를 머금을 수 있을 것이오.
이런 건 지독히 따라다니는 것이니 이 말을
아우, 귀찮아.
안개가 당신을 삼키기 전 증명을 통해 각오를 보여주세요.
저 요기성이 아직 저항하고 있는 기억이 충분히 될지도 모르겠어요. 기억의 이면을 통해 마주해보는 것은 어떻습니까? 모험가공 기억이 온전한 모습으로 복원되었어요.
안 죽나? 어, 죽었네.
저 요술도 신술대의 기억이 아직 섞인 술대의 기억이 충분히 모인 것 같 기운을 모아 기억의 이면을 통해 저 요술에게 영향을 줄 수 있을 것이오.
치! 얼마 못 채웠네.
잠시 이 기억을 벗어날 수 있다면 뿌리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케이. 휴! 속도는 그러니까 일반 이동 속도 이런 거는 좀 빨라지긴 했는데 어, 클리어 속도는 모르겠네요. 그냥 비슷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음, 그 다음에 보자. 그 다음에 남은 거는 전부 다 어, 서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오늘 그 깨어난 숲 그거를 좀 체험해봤는데 다른 캐릭터로 확실히 많이 줄었어요. 많이 하향을 먹었어요. 그러니까 피통 한 사십 퍼센트에다가 그 다음에 데미지 증가 그런 거 하고, 그 패턴 파괴 하면은 또 그 그로기 때 데미지 증가 뭐 이런 거 하고 그런 거 다 덕지덕지 붙이니까 거의 삼 분, 사 분 나오던 애들이 어, 일 분 후반에서 이 분 후반까지 이런 식으로 줄었어요. 많이 줄었어 이번에. 그래가지고 얘도 한번 가기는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아니 또 떴어? 뭐야 얘? 서리에 붙인 분노네. 또 이거 똑같은 거 아니냐? 어, 얘 뜬 거 또 떴네? 이거 세 번째 아니냐? 서리 분노? 저번에 서리 분노 떠가지고 갈았을 텐데. 야, 이 캐릭터 좀 무섭습니다. 네, 진짜 무서워요.
궁금한 게 있으신가요?
이 정도인가? 아니, 지금 이게 웃긴 게 뭐냐면은 내 본캐는 거의 정가 다 돼가는데 한 개인가 두 개인가 먹었어요. 음. 근데 얘가 삼분의 일 게이지 채워가는데 어, 벌써 네 개? 음. 확실히 캐릭마다 그게 있긴 하죠. 음. 캐릭마다 운빨이 다 다르니까. 아, 오늘 좀 생방송 때 더빙을 좀 했더니만 목이 왔다리 갔다리 하네. 좀 열심히 했거든. 아오니가 이번에 신작으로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리메이크판 음, 신작이 나와가지고 그래서 했었는데 미지의 바이탈 시그널. 오케이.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자 필요도를 다 썼습니다. 다 썼고, 어, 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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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고, 이것도 갈고 갈고 갈고, 이것도 갈고 이것도 갈고 갈고. 이게 뭐지? 아, 엠피 회복. 고가치 장비 해체. 자, 이렇게 갈았고, 그 다음에 어우, 또 들어왔어. 이거 하고 이거 하고 이것도 갈고, 그 다음에 이거 바꾸고. 삼백 개 또 들어왔네. 아이고야. 자, 성장을 한번 해볼까요? 일단 상위가 아마 오십 레벨이 될 거예요. 오늘 하면은 상위 오십 레벨 되고, 그 다음에 하위 레벨 몇이 될지 한번 봅시다. 상위 오십 레벨, 그 다음 하위, 하위 사십이 레벨 이렇게 되겠네요. 자, 어, 결과입니다. 상위가 오십 레벨 됐고 하위가 네, 사십이 레벨 됐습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은, 어, 오늘은 그 단진 다트는 내일 몰아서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그냥 냅두고. 자, 어쨌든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 시간에 뵙죠.